보개면 게이트볼 분회 조동구 회장입니다.
보개면 분회 게이트볼 총무 소진호입니다.
보개면 노인회 총회장 김동운입니다.
보개면 게이트볼장은 안성시 게이트볼 연합회장님의 이제 많은 도움과 또 이 보개면 면장님의 많은 도움으로 이 건물을 마련하게 되었습니다. 모든 비용도 많이 절감이 돼서 굉장히 좋습니다.
보개면민이면은 누구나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나이 관계없이 다 나와서 칠 수가 있습니다. 현재는 노인분들만 치고 있는데 이것이 노인분만 치는 게 아니라 젊은 분들도 다 나와서 칠 수 있게끔 되어 있는 게이트볼장입니다.
우리가 걸을 수 있는 걸음수가 한 3,000 내지 한 4,000보를 걷습니다. 나이가 한 60, 70대 분들의 건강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.
이제 나이 연세 많은 자수신 분들에게 제일 생활력이 할 수가 있는 여럿이 모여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치매도 덜 오고 서로 운동력 활동이 좋아집니다. 그래서 노인분들한테는 아주 안성맞춤이라는 것을 인식합니다.
게이트볼이라는 게 노인 양반들의 의지로 하는 걸로 이제 인식을 되고 있는데, 딴 지역을 그렇게 가서 보면은 젊은 분들도 많이 참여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보개면민들도 이 동영상을 보고 나서는 젊은 사람들 칠 수 있다는 그 마음가짐을 가지고 가입해서 함께 어른들하고 같이 게이트볼을 쳤으면 좋겠습니다.
한 번에 1게이트 통과하고 2게이트 통과하고 3게이트까지만 오면은 참 그 기분은 정말 재지게 좋은 거지.
맞춤랜드에서 이제 많이 운영하는데 요사이 가보니까 토요일, 일요일 날은 진짜 발 딜 수 없을 만큼 사람들이 많이 활용을 하더라고요.
보개면 면민들이 이 소식지를 보시고 게이트볼에 많은 관심도 좀 가져주시고 많은 참여를 해 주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.